교회가 사도들에 의해서 부흥하고 있는 이런 교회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할 때 아무 일도 없이 그냥 승승장구처럼 승리하고 부흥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마귀 사탄은 교회가 부흥되는 것을 원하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가 부흥되면 부흥될수록 마귀 나라는 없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마귀들은 그것을 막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냥 두지를 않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때에 그와 같이 마귀도 거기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으로 산헤드린 공회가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면 이제 그들 마음속에 들어가서 사단이 역사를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사도들이 그 자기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고 자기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을 때에, 그리고 이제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기적과 표적을 일어나서 사람들이 마음을 움직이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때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그렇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이때 사단이 그것을 보고서 그냥 두지 않는 이런 모습을 오늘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죽고 이런 것들이 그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을 더 두려워함으로 인해서 더 큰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산헤드린 공회보다 더 무서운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내부적인 시험이 있고 또 외부적인 시험도 있는데 오늘은 내부적인 시험이 어떤 것인가를 집중적으로 우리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이든지 교회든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나가면 우리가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을 보면 정말 우리 속에서 또는 우리 교회에서 어떠한 그런 것들이 나타나는지, 시험이 나타나는지를 보고서 우리 속에 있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한, 살아있는 한 항상 마귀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에 영적 전쟁을 해서 그것을 이겨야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들 보면서 또 본문을 알아보면서 나에게도 오늘이 영적 전쟁이 왔을 때 내가 어떻게 승리해야 되는 것을 깨닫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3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러니까 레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디에서 났느냐면 구브로에서 난 사람이다. 그러니까 구브로라는 것은 어디냐면 그 길리기아에서 남쪽에 있는 섬, 그러니까 지중해에 있는 섬, 이것이 구브로입니다. 구프로, 이제 지금 얘기하면 구프로, 이제 이 섬이 구브로의 섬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이제 사도행전을 읽어나가다 보면은 그 바울과 바나바가 제일 먼저 찾아갔던 것이 구브로 섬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바나바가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잘 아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는 그 구브로에서 태어났다. 근데 그 이름은 원래는 요셉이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셉인데 그 요셉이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있을 때 그 사도들이 그를 요셉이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별명을 바나바라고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바나바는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사람들이 별명을 붙여준 것 같이 그 위로하는 자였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잘 그 사람의 형편을 알고 그 사람이 일어설 수 있도록 위로해를 주는 사람. 그러니까 얼마나 그 위로를 잘했으면 이 사람을 위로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그러니까 별명을 붙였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나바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을 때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그 사람을 위로해서 바울을 세운 사람이 누군가면 바나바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사람은 아주 특별히 그 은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위로의 은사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은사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의 위로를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말씀을 잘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또 어떤 사람들은 축사를 잘 할 수 있도록 은사를 주는 이런 것이 있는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위로를 잘 할 수 있는, 즉 위로의 아들이라고 별명을 받을 만큼 위로를 잘하는 이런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을 잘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의 잘못을 꾸짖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잘 세워서 그 힘들고 어려운 곳에서 일어나게 하는 이런 것이 우리가 받을 정말 은사면 얼마나 좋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그런 별명을 가진 사람인데 이 사람은 레위 족속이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레위 족속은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을 맡아서 하나님 나라 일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레위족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포로 이후에 그러니까 각 족속으로 각 나라로 흩어져서 디아스포라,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딴 데로 이제 막 어떤 사람은 그 멀리 멀리 다 각국으로 흩어졌는데 아마 이 사람은 그 레위 족속으로서 그 구브로로 흩어져서 거기 가서 살고 있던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레위 족속인 것, 하나님 나라를 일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일하는 그런 레위 족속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37절 보니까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러니까 그 요셉이, 즉 바나바가 밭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레위 족속인데 바나바 그 구브로에서 태어났는데 예루살렘에 와서 살다가 아마 거기서도 아마 경제적인 활동을 했는지 하여튼 밭을 많이 샀던 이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와서 밭을 사고 있는데 그 밭을 팔았다는 것입니다. 그를 팔아서 그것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러니까 사도들의 그 자기가 판 돈을 그 어디다 갖다 내 사도들의 발 앞에다 다 두는 이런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니까 팔아 가지고, 그러니까 팔아서 바로, 그러니까 자기가 뭘 할까 생각하지 않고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두어서, 이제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 모든 것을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물건을 다 통용하는 이런 때, 이제 그러니까 이 바나바가 자기 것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대서 가난한 사람들이 모두 흩어서 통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레위 족속이기 때문에, 레위 족속은 원래는 우리가 그 모세 오경을 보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 밭을 가져서는, 그러니까 사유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먹고 살 것을 모든 것을 책임져 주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뜻을 전하는 이런 일에, 그리고 제사장 역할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레위 족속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보니까 자기가 밭이 있으니까 그것을 팔아가지고 그냥 전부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야, 진짜 대단하다. 아마 칭송을 했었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5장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5장 1절을 보니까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나라 일을 열심히 하는 이런 사람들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 아나니아라는 그 이름이 뭐냐면 하나님은 은혜롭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나니아, 아야 이런 말은 무슨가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은혜로운 자다라는 이름을 지은 것 같이 아마 이 부모들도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게 순종하며 살았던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이름은 삽비라다. 그 삽비라다는 말은 그 청옥, 즉 아름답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더불어 소유를 팔았다. 그러니까 더불어 소유를 팔았다는 것은 같이 상의를 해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소유를 팔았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런 모든 소유를 팔아서 이제 팔았다는 게 더불어서 팔아서. 그리고 2절 보니까 그 값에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그러니까 그 값을, 그러니까 판 값에서 얼마를 감췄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아내도 알더라. 왜냐하면 더불어서 상의를 해서 했으니까 이제 그 밭을 팔아가지고 이제 그것을 어떻게 됩니까? 얼마를 감춰놓고 그 다음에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 발 앞에 두네. 그러니까 두 사건이 나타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4장에서는 그 사도 바나바가, 그 레위인 그 바나바가 밭을 팔아다가 사도들 앞에 놓고, 또 5장에서 일어나는 일은 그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더불어서 밭을 팔아가지고 얼마를 감춰놓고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는 것, 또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또 이것이 4장과 5장에서 연결되는 거예요. 원래는 성경은 장절이 없는 것인데 후에 이것을 우리가 잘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장절을 이렇게 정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앞에 것은 띄워놓고 뒤에 걸 읽는 것이 아니라 쭉 연결됐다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구브로의 사람의 이 바나바가 재산을 팔아다가 다 사도들 발 앞에 놓으니까 아마 그때 많은 사람들이 야, 진짜 대단하다. 정말로 저렇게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야, 진짜 대단한 사람이구나. 이제 칭송을 했겠죠. 그러니까 그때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것을 듣고 이제 아마 그 바나바도 그러니까 그 지도층에 있는 사람이요. 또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아마 지도층에 있었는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렇게 칭송을 받는 것 보니까 우리도 이렇게 해야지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밭을 팔았고, 그리고 이제 그 판 값을 그 얼마를 감추어 두고 이제 이렇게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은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3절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그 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도들의 발 앞에 갖다 놓으면 사도 베드로가 야, 이렇게 많은 돈을 어떻게 가져왔냐, 참 잘했다, 이거를 이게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쓰면 참 좋겠다고 막 기도도 해주고 또는 칭찬도 하고 다른 사람에 알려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십니까 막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렇게 얼마를 감추고 발 앞에 갖다 놓으니까 베드로가 하는 이야기가 뭐라고 말을 합니까? 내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거를 안 것이 참 이렇게 베드로가 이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 이것은 어떻게 알았었겠습니까? 성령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때 엄청나게 성령에 충만한 이때 이런 사람이니까 성령은 사람의 마음도 다 알고 그의 동기도 다 아는 우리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을 사도 베드로에게 가르쳐줘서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췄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은 속일 수 있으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 훼방죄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성령을 속인 죄인 것을 우리들에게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러면서 이제 4절 보니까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그 땅이 그대 팔기 전에도 내 땅이며 또 팔은 다음에도 다 네 건데 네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더냐? 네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이런 것인데 어찌하여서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그 어찌하여 이 일, 왜 이런 일을 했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내 마음에 두었느냐? 그 마음에 둔 것이 무엇입니까? 반은 감추고 반은 어떻게 됩니까? 갖다가 바치는 이런 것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땅값에 얼마를 감추고, 그러니까 감추어 놓은 것이 잘못된 것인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감추려고 하는 이런 것이 있었느냐. 근데 사람에게는 숨길 수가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숨길 수가 없는데 그걸 숨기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한 것이다.
이것은 전부라고 갖다 놓고 바친 것 같습니다. 아, 이걸 이렇게 팔았는데 이것이 11조입니다. 아니면 내가 반 갖고 반을 여기 갖다 놨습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 합니다라고 갖다 바쳤다는 것이 잘못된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사실 안 갖다 바쳐도 뭐 괜찮지 않습니까? 그리고 판 것에 11조만 갖다 바쳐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아우 참 잘했다. 또 싼 사람들도 이렇게 했을 텐데 그것을 감췄다는 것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속이려고 했던 것에 문제가 있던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그 감춘 것을 이 베드로는 왜 어떻게 되는가 하면 사단이 거짓말을 하는 이런 것을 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속일 수 있다는 걸. 내가 이렇게 갖다가 반을 얼마를 감춰놓고 이렇게 내가 갖다 바치고 이거를 전부라고 하면 하나님을 속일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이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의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사단이 충만해지면 또 어떻게 해요? 우리는 사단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이것을 갖다가 바치면서 다라고 이렇게 한 것은 지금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항상 어떻게 됩니까? 사단의 지배도 받고 성령의 지배도 받고 있는 것이. 다 성령 충만해서 온전히 성령 충만하고 사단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성령이 있고 우리 마음속에 사단도 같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성령이 더 사단을 밀어내서 성령이 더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고, 또 어떨 때는 사단이 더 충만하게 되면 성령님은 이쪽으로 가고 사단이 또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되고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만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 다 어떻게 되는가 하면 성령도 있고 귀신도 우리 마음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한 것, 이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재림해서 천년왕국이 오고 정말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될 때만이 우리는 성령 충만해서 정말로 사단이 우리 마음속에 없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는 항상 우리 마음에 사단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것들 우리가 보면서 믿는 사람들 마음속에도 우리 속에 사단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사단을 어떻게 되면 경계하고 또는 이것을 축사해서 내보내야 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거짓말을 하고 싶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해놓고 우리는 해야지 되는 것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누구든지 정말로 다 성령 충만한 사람만, 사단은 아무것도 일하지 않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사단은 우리 마음을 그냥 성령 충만한 대로 이루어지지를 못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이 사단이 하는 것인 것을 우리가 보고, 정말로 그럴 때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이렇게 됐을 때에 왜 내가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냐? 그것은 하나님께 네가 거짓말을 한 것이다. 이런 베드로의 말이 떨어졌을 때에 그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아나니아의 속에 있는 혼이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었다는 것이요. 떠나가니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아나니아가 이렇게 성령을 속였을 때에 죽었다 이런 말을 듣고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한 이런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그러니까 듣자마자 듣고 엎드러져. 그러니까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이 아나니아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는 사람은 속일 수 있으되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정말로 우리는 솔직하게 이렇게 해야지 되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돈을, 그러니까 그 밭 판 것을 그러니까 다 갖다 안 바쳐서 죄가 돼서 죽은 것이 아니고 성령을 속인 거예요. 감춰놓고 일부를 갖다 바치면서 다 한 것 같이 하니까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만 갖다 바쳐, 얼마만 갖다 바쳤어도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 하는 것이 밭을 팔아서 그 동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예? 밭을 팔아서 나는 갖다 하나님께 바쳐야 되겠다라는 생각만 한 것도 얼마나 귀중한 것인데, 그것을 하나님을 속이려고 팔고 보니까 돈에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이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지? 자식들은 어떻게 가르치지? 뭐 이런 생각이 하니까 아이고, 이거 다 갖다 바치면 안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고 감춰놓는 이런 것들. 또 이렇게 감춰놓았으면 떳떳하게 가서 내가 이렇게 팔았는데, 예? 내가 이만큼은 우리 살려고 내버렸고 이만큼만 가지고 왔다 해도 되는 것인데, 그것을 다 같이 다 갖다 바친 것 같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속이려고 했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혼이 떠나가니까, 죽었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6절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그러니까 갖다 장사 지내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을 보면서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렇게 아나니아가 속임으로 인해서 성령님이 그를 치신 이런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죄의 문제가 이렇게 있다는 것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속이는 죄, 성령님을 속이는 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이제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모든 사람들이 돈 앞에는 다 어떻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런 것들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는 그 최영 장군의 노래, 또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그런 사람은 세상에는 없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보면 다 돈 때문에 무너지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에 우리 마음속에 정말 이런 것이 올 때는 사단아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장사를 지내고 돌아왔을 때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이제 3시간이 지났는데 아내가 자기 남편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베드로가 그 아내한테 묻는 말이 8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니라 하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아내가 들어오는 것을 보면서 야, 판값이 이것뿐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내게 말하라 하니 예, 이것뿐이니라 하라. 이제 이 삽비라에게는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예, 아닙니다. 감춰놓은 건 있습니다. 일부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래면 되는데, 예, 뭐 이것뿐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속이는 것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따습니까? 먼저 번에 더불어서 했다. 이렇게 하는 것인데 사실 부부는 동역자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하와를 줬을 때 홀로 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하와를 아담의 동역자로 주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그것을 이것뿐이다 이렇게 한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하는데 이 사람도 성령을 거짓말을 해서 성령을 속이려고 했던, 하나님을 속이려 했던 것이 죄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그랬을 때 9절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너희들 어찌 둘이 같이 꾀하여서 더불어서 상의를 해서 주의 영 하나님을 성령님을 시험하려 하느냐. 성령님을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데 왜 속이려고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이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내가리라 하니. 네 남편도 죽어서 지금 장사 지내고 오는데 그 사람 발이 이제 오니까 너도 장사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말했을 때에 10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가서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라. 그 혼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 떠났다는 것은 죽었다는 거니까 이 삽비라도 아나니아와 똑같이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님에게 거짓말을 함으로 인해서 죽음을 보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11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온 예루살렘 또 거기에 있는 가정교회 모든 자들, 밖에 있는 사람들, 교회뿐만 아니라 이 일을 들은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밭 파는 것에 얼마를 감춰놓고 성령을 속인 것 때문에 다 죽었다는 것이 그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짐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두려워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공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모든 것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우리에게 오늘날도 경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자들을 있으면 안 될 것. 그러니까 우리가 솔직하게 하나님께 모든 것을 고백하면 되는데 하나님은 내 눈에도 안 보이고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속이는 거, 이런 것이 큰 죄인 것을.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사단의 우리가 앞에 예? 속이는 자가 누굽니까? 사단의 앞잡이가 되는, 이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정말 우리는 솔직하게 우리 눈앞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도 여기 안 계신 것 같지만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일을 하는 것 같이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정말 코란데오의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을 오늘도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것이 그 돈을 얼마를 감춘 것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려고 했던, 성령님을 속이려고 했던 이것이 죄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그 속이는 죄, 이것이 사단의 앞잡이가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의 앞잡이가 되지 아니하고 날마다 솔직하게 고백하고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